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겁니다. 현재 오리엔탈 정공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죠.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일정들을 올해 하반기로 끌고 오고 있는 오리엔탈 정공인데, 이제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정말 사 분기밖에 남지 않았어요. 특히 시월달 같은 경우에는 말일날 경주에서 열리는 정상회담이 일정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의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최근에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카 프로젝트에 따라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마스카 프로젝트는 미국이 자국 조선업을 되살리기 위해서 한국과 일본 같은 동맹국들과 손잡고 대규모 협력을 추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아무튼 최근에 조선주들은 정치, 외교, 뉴스까지 전부 다 꼼꼼하게 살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 일정 맞춰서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고점 대비 주가 빠지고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실 텐데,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 생방송에서도 언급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십자가 나와주면 추세 전환하는 거 아니냐, 왜 갑자기 빠지냐라고 하소연하셨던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제가 원래 녹화 방송에서는 어려운 말씀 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 하지만 오늘 미국 환율을 살펴보게 되자면 오전까지는 잠잠하다가요, 한 시 이후부터 급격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 금값 많이 올랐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금값이 올라가면 뭐가 떨어지죠? 원화 가치가 떨어집니다. 이유가 뭐냐? 현금이 가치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금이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다른 투자할 수 있는 투자처로 현금을 옮겨놓는 거죠. 자, 그렇다면 미국 환율과 오늘의 하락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최근에 삼성이라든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부활을 하면서 외국인들 유입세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이거는 국룰이에요. 삼성과 에스케이의 부활, 반도체의 부활이 나타났었을 시 외국인들의 관심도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데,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져 있는 상황에서 심지어 최근에는 케이팝 데몬헌터스, 한국 문화가 급속도로 퍼지게 되면서 부가적인 기대감도 가져오고 있었죠. 자, 그런데 환율이 올라갔어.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있는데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미국 화폐 가치는 올랐다니까 우리나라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주식으로 돈을 벌어봤자 크게 의미가 없다. 이미 대부분의 많은 종목들이 단기간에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슬슬 차익 실현하고 나올 때가 딱 타이밍 좋게 나타났다라는 거죠. 오늘 전반적으로 외국인들 매도세 전체 섹터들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많은 매도세를 보여줬었고, 오리엔탈 정공도 그에 관한 여파로 주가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빠졌죠. 자, 하지만 지금 오리엔탈정공 기업 내부의 문제가 아니고요. 아니면 신사업에 차질이 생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는 여러분들이 기회의 타점으로 잡아가셔야겠죠. 이런 거 놓치면 손해를 볼 것은 없겠습니다만 굉장히 안타까운, 아까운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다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무튼 우리가 매수를 하든 기회의 타점으로 잡든 간에 잡을 수 있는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 이 현금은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주가가 치고 올라가고 기대감으로 선반영으로 주가가 올라갔었을 때 어깨 높이에서 제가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수익을 확정 짓고 넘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확정 지은 수익금으로 당연히 잡으셨겠죠? 대부분 그렇게 못하셨을 거예요. 왜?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리신 분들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실 거기 때문에 제가 매도 타점 구월 구일날 윗꼬리 달려주는 거 확인한 이후에 안내를 드려도 따라오시든 안 따라오시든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모든 매매의 책임은 나 스스로가 지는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은 안 되겠죠. 다음 주 일정 맞춰서 주가 치고 올라갔었을 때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 호재 뉴스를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엔 매도밖에 없습니다. 정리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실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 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도 백 퍼센트 전량 매도하지 않습니다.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지으면서 넘어갈 거기 때문에 유튜브 녹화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오리엔탈정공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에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내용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시는 것이 아니라 수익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종목을 바라보실 때가 다가왔어요. 자, 지금도 오리엔탈 정공이 저평가가 되어 있고 어쩌고 저쩌고 앞으로 수주가 어떻고 엘엔지 운반선이 어떻고 에이치디 현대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이 어쩌고 저쩌고 내용적인 관점에 맞춰서 수익으로 내 주머니로 챙겨가는데 전혀 도움되지 않은 말씀들을 하실 분들은 댓글이나 생방송 와서 떠드실 것이 아니라 종목 토론방 가셔서 방구석 과학자분들과 본인들끼리 떠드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런 분들 절대로 상대해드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애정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특히 생방송에 진입하셔서 물 흐리시는 분들 과감하게 블랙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제 방송 얼씬도 하지 마시고요. 자, 아무튼 일정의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십이일입니다. 지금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해서 누가 실제로 수혜를 볼 수 있을지에 관해서 포커스를 맞춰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빅테크 조선 삼 사들이 미국과 캐나다 프로젝트를 따내게 된다라면 그 뒤에서 부품을 공급하는 오리엔탈 정공의 파급 효과가 커질 수밖에 없다. 뿐만 아니라 엘엔지 운반선 사이클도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 이어지는 안정적인 매출 가져올 수 있다. 자, 하지만 이렇게 호재 뉴스들 나와줘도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호재 뉴스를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생방송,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만큼 이번에 이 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오리엔탈정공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이십만 사천 원, 이십만 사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이만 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오백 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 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육백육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